유럽 사람들에게 자국 축구 대표팀은 곧 자존심이다. 라. 이벌 의식도 강하다. 한국에게 발목이 잡혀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십육 강 진출에 실패한 세계 랭킹 일 위 독일을 보며 잉글랜드 사람들은 몹시 기뻐하고 있는 듯하다. 영국 매체 선스포츠는 이십팔 일 자신문 일면에 잉글랜드 축구 대표팀과 전혀 관계가 없는 러시아 월드컵 F조 순위표를 담았다. 순위표 위에는 한국과 독일, 스웨덴, 멕시코 등 F조 네 개 나라의 엠블럼이 나열돼 있다. 옆에는 아쉬워하는 요아힘 뢰브 독일 감독의 사진이 포함됐다. 그리고 순위표 주변을 점선이 둘러쌌다. 그 아래 문장이 걸작이다. 위역하면 점선을 따라 순위표를 잘라서 소장하세요. 기분이 좋지 않아서 웃고 싶을 때 꺼내보 세요. 라고 적혀있다. 이천십사 년 브라질 대회 챔피언 독 일의 십육 강 진출 실패는 누구도 예상 못한 대이변이다. 한국은 후반 추가 시간에 터진 김영권과 손흥민의 연속 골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뒀다. 스웨덴 이 승 일 패과 멕시코 이 승 일 패가 각각 조 일, 이 위로 십육 강에 올랐다. 한국 과 독일은 나란히 일 승 이 패를 기록했지만 맞대결 승리로 골득실에서 앞선 한국이 삼 위, 독일이 사 위를 차지했다. 독일에게는 굴욕적인 하루가 유럽 라이벌 국가들에게는 축제의 하루였나 보다.